아, 오랜만이네요. 보스러쉬를 할 건데 저의 터미너스 장소는 여기입니다. 맵 좀 넓죠? 터미너스를 하면 태양이 눈깔로 변하는데 그게 칼라 최종 보스인 제록의 눈이라 하더군요. 어떻게 알아요? 그런 거? 난 <laughs> 그런 거에 대한 정보가 없어가지고. 보스러쉬는 체력이 낮았던 몹도 스탯에 맞춰서 높아져서 나올 겁니다. 무섭네요. <laughs> 해볼까? 해봅시다.
오케이.
준비 시작! 눌렀는데 아무 일도 없는데요? 누르고 있어야 되나? 그렇네. 누르고 있으니까 되네. Another contender. 저보고 지금 도전자라는 건가? 오, 멋있다. 오, 깜짝이야. 아, 맞다. 무기 설명 먼저 해드렸어야 되는데. 근데 왜 소리가 없어요? 잠시만요. 소리 먼저. 아! 아! 잠시만! 말리스라 그런지 개빡센데요? 자, 그 다음 크툴루의 눈. <laughs> 너무 빡세. 아니, 개어렵잖아. 원래 제가 그 뭐지? 물약을 못 먹는 대신에 보스를 잡을 때마다 그 얻을 수 있는 그 아이템이 있거든요? 버프 관련해서? anti-buff. 그래. anti-buff 어디 갔지? 그쵸. 이렇게 anti-buff가 있어야 되거든요? 아까 그 맵에는 왜 없었지? 제가 잘못 들어갔나봐요. 자, 일단 제가 쓸 무기는 뭐냐면 헤레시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제가 슈프림 칼라미타스를 잡아서 얻었습니다. 이걸 쓰면 이렇게 이제 위에 막 폭죽놀이 마냥 솟구치죠? 이 무기 괜찮더라고요. Glorious End. 제가 막 별의 컵이랍시고 깝죽깝죽거리던 거 있죠. 기동성이 되게 좋아요. 여기서 터질 때 저한테 데미지가 1씩 들어오거든요. 이때 무적 판정이에요. 그래서 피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거랑 잘 맞는데 요걸 뺐네요. 요걸 끼면은 요게 이제 무적 시간이 조금 더 길어져요. 이거 두 개 쓰면은 웬만해서는 무적이다. 직업은 제가 하던 걸로 하겠습니다. Sorcerer. 이게 Watcher Amulet이라고 있어요. 요 눈 아래서 이 낯익은 발사체가 나와요. 아주 좋은 센트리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Counter Metal. 이제 투사체 같은 거 좀 반사해주는 그런 겁니다. 어떻게 얻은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끼고 있는 이 드레이돈 라이딩은 그냥 빨라서 좋아요. 이거는 Z를 누르면 그 자리로 워프를 합니다. 퓨 이렇게 불화의 지팡이죠. 근데 문제는 쿨타가 있어요. 쿨 타임 있어서 진짜 위험하다. 그때 쓰는 겁니다. 일단 진짜 도움이 1도 안 되겠지만 모닥불 하나 설치해주고, <laughs> 브금이 안 나오면은 제가 뭐라 뭐 얘기를 해볼게요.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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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빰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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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아아아아 빠밤 빰 빠바밤 빠. 이거 오! 오케이, 2phase. 근데 보스 보이지도 않고 그냥 죽어버리는데 이거만 쏘니까. 오야 오야. 일자로 피하면 피하기 쉬워요 얘는. 그렇지, 컷. 그 다음 나와라. 그 다음 프라임. 어! 진짜 저런 패턴 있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오케이, 컷.
안녕하세요.
골렘. 오케이, 이런 거는 피해줘야죠. 이런 거 맞으면은 하수죠, 하수. 아! 하수! 아! 오! 깜짝이야. 아, 이걸 맞네. 아, 뭐야, 이걸 왜 타? 오케이, 세 번째. 부정당한 수호자. 맵을 좀 넓게 씁시다. 아! 오, 나 죽어! 나 죽어!
우리 데스 모드로 합시다. 오케이, 한 번 더. Go! 저의 최대는 어디까지일까? 가자! 그래, 나다. 양골에 나가 있어. 뒤지기 싫으면. 응, 안 돼. 너의 패턴은 파악했지. 네, 컷. 핑슬라임. 아, 우습다, 우스워. 일로 와라. 저분이 얘 붉은 수정 같은 거 쏘지 않았나? 그 전에 컷. 컷! 오케이, 잘 피해주고.
Hmm.
더 aging curve가 왔다곤 하지만, 아, 얘가 문제인데? 아, 박치기 너무한 거 아닌가? 네. 아, 목숨 하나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나 피 좀 채웁시다. 날먹이라고 놀리셔도 저는 깨야겠어요. 우주 끝까지. 오! 여기서 맞으면 안 되지, 근데. 일단 맞으면 안 돼.
어림없는 소리.
아! 오케이, 깹시다. 아이, 뭐 잔챙이가 왜 이리 많아. 오, 왜 이리 빨라, 그리고. 오케이, 그 다음. 아, 나 노래 좋다. 피해주고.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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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어우, 야, 씨. 아, 너무한 거 아닌가. 오케이, 깼고. 그 다음 디스트로이어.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쟤는 머리에 안 부딪히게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잘 피해줍니다. 머리에만 안 부딪히면 승산이 있다. 잡았네. 별거 없네. 쌍둥이. 아드레날린 on. 컷. 그 다음. 아! 지금 미니맵으로 위치 보고 하고 있거든요. 오호! 오! 여기 어디죠? 뭐야? 여기 어디야? 오! 오! 무기 바꿔, 무기 바꿔. 오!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오, <laughs> 개 놀랬네. 와, 야, 보스러쉬 재밌다. 뭐야, 얘 뭐야? 빨리 잡읍시다, 얘도. 오케이, 잡아주고. 그 다음 스켈레트론. 스켈레트론은 그냥 눈 감고는 못하겠다.
Hmm.
안 맞네. 이걸로 씁시다. 아, 보조무기 들고 오기 잘했다. 딱 쓸 수 있는 그 타이밍이 있네. 오케이, 피해주고. 피지컬의 증가가 느껴지네요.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 얘는 뭐죠? 아니, 쏘는 것만 나오면 어떡해. 보스가 뭔데 그래서. 아니, 잠시만요. 이거 버그 걸린 것 같아요. 어떡해요? 이거 어쩔 수 없다. 나갔다 들어올게요. 나가도 끊기진 않거든요. 아마 바로 진행될 겁니다. 그렇지. 아니, 처음부터란 말은 안 했잖아, 씨. 아니, 왜 처음부터야. 자, 다시 뭐 하면 되죠. 오케이.
목표를 포착.
어! 뼈 맞았어. 아, 잡았다. 아, 피가 없다, 근데.
자식아! 더 완드 조합법, 야론의 정수, 마법의 <laughs> 완드.
6시간 30분 후.
아니, 컴퓨터를 끄고 왔더니 더 완드가 생겼네. 좋아 좋아. 한번 써볼게요. 어떤 무기인지 알아야 되니까. 멋있긴 해. 자, 시작! 더 완드 도와줘. 어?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잘 보고. 자, 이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어비스 그쪽으로 가면서 제가 얻은 게 있어요. 터미너스. 어떡해. 보스러쉬야, 보스러쉬. 솔직히 보스전인데 말리스는 좀 힘들 것 같고, 그리고 혼자잖아요. 리벤전스로 간단하게 한번 해봅시다. 터가 안 좋나?
뭔 소리지?
아니야, 일단 해보자. 어? 왜 죽었지? 소환사도 하나 뭐 괜찮은 거 하나 고릅시다. 이게 뭐지? 이것도 착용하자. 이걸로 피통이라도 좀 더 눌릴까요? 이터니티 있긴 한데 만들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거. 오케이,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왜 이래? 이까지 또 언제 와? 아, 귀찮아 죽겠네. 얘가 물건이네. 요 몸냄새가 물건이네요. 그냥 이터니티 만들까요?
한평생이 지난 후.
이 맵 자체는 스노우맨 씨랑 같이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 혼자 끝까지 다 깨면은 의미가 없어요. 스노우맨 씨도 같이 합류해서 깨는 게 의미가 있지. 그렇고 말고. <laughs> 아, 스노우맨이 나빴네. 에이, 아닙니다. 많이 나빴는데. 뭐 아무 일도 없는데요? 뭐지? 됐다, 됐다. 이런 느낌. 오케이, 피해주고. 뭔가 컨트롤이 좀 늘었다. 아, 이거 좋긴 한데. 예, 좋네요. 예, 좋아요. 근데 메커니즘 잘 모르겠다. <laughs> 어떻게 공격하고 있는 거지? 오, 메비우스의 띠. 아야야야. 오케이, 피해주고. 어디 갔죠? 깜짝이야. 이 무기 좋긴 하다. 중간에 한 번씩만 눌러주면 되네요. 아, 아파. 아! 얘가 문제인데. 됐다. 아우. 오케이. 잘 피했다, 잘 피했다. 아, 이 무기 좋다. 근데 때리고 있는 느낌이 왜 안 나지? 얘 한정 얘가 낫네요. 그러니까요, 임팩트가 좀 심심한데. 아! 오케이, 그 다음 보스는 다시 이걸로 바꿔주고.
안녕하세요.
아, 나.
안녕하세요.
됐어. 오케이, 다터스피 아꼈습니다. 그 다음. <gasps> 이런 나쁜. 와, 깜짝이야. 오케이, 잘 잡았고.
짜잔.
아, 깜짝. 야, 근데 진짜 데미지 세다. 이게 뭐야, 이거. 이 무기 뭐야, 도대체.
왜 이러는 거지?
오케이. 어리석은 용. 오, 이 렉 뭐야. 안녕하세요. Good. 자, 그 다음. 아이, 진짜. 렉만 안 걸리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 얘는 뭐 쉬우니까. 여기 아드레날린까지 키면은, 와, 살살 녹네, 아주. 자, 그 다음. 스토미버. 뭐야, 공격이 왜 안 되는 느낌이야? 아, 된다, 된다. 오케이, 피해주고. 약간 저 소환수 하는 느낌이에요. 그냥 마우스 눌러두면은 소환수가 잡아주는 느낌? 그냥 피하기만 하면 되는 느낌인데? 그러게요. 이번엔 버그가 안 걸리네요. 다행이다. 와, 얘 옛날에 처음 잡았을 때는 진짜 힘들었거든요. 아직도 기억나네. 스노맨 씨하고 그렇게 하루 종일 잡았던 거. 이제는 스피드가 되니까 피할 수가 있네요. 얘 한정 얘가 낫네요. 헐, 와라. 빨리 와라고. 오케이. 깜짝이야.
간다!
피해주고. 아, 얘한테 맞고 앉아있네. 다음. 얘가 스피드가 은근 빨라가지고 이거는 피해주고. 이제 이런 포자 조심해야 됩니다. 포자 한 대 맞으면 아파요. 아씨, 탄막 피하기인가 진짜? 오케이, 컷. 그 다음 플랜테라 컷. 다음 공어.
음.
아, 얘는 이 무적일 때가 참 마음에 안 들어. Good. 그 다음 오케이, 레슬링.
자, 한번 해보자.
오, 깜짝이야. 야, 무빙 예측 봐라. 좀 치네. 오케이, 피해주고. 아! 이런 지렁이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지렁이한테는. 뭐지? 퍼포레이터즈가 계속 나오는데요? 아, 나한테 왜 그래. 아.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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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게임 끌 뻔. <laughs> 오케이, 그 다음. 아, 오케이. 한누나. 이거는 피해주기 쉽고. 오, 오케이, 피해주고. 아드레날린 on. 오케이, 컷. 그 다음. 아, 시그너스. 오케이. 얘는 박치기만 조심하면 돼요. 뭐야, 박치기 할 틈을 안 주네. 오! 잠시만. 할 수가 없네. 오케이, 피해주고. 지금 탈 것이 안 타져요. 원래 이 보스가 그랬나? 기억이 안 나네. Good. 불꽃빛 실원. 얘는 그 왔다 갔다리 하면은 끝날 거예요, 아마.
끝. 그 다음 물로드. 자, 레이저 쏘는 것만 잘 보면 됩니다. 오, 오케이, 피했고. 야, 눈 떠! 아니 그래, 심장이구나. 빨리 잡자. 또 쏘기 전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헛! 오케이. 아, 체력이 좀 낮긴 해요. 데우스다. 데우스는 지렁이니까 이거 쓸게요. 데우스가 문제가 나중에 두 마리 되거든요. 네, 지금처럼. 근데 얘들 은근 피하는 게 개어려워요. 잠시만. 잡았다. 자, 그 다음 폴터가스트. 폴터가스트는 약간 그 I wanna be the 보시 있죠. 거기에 슈퍼 소닉처럼 날라오는데 죽었네요. 그 다음 오케이, 질병전이체 골리앗. 빨리 잡읍시다. 아, 쉣. 그 다음 3, 2, 칼라미타스. 얘는 이 투사체 피하는 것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무기 자체가 워낙 좋아가지고 빨리 피를 깎으니까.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잠시만, 설원 지역이라서 안 보여. 자, 네 친구들 불러와라. 오케이. 자, 그 다음. 아! 아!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피가 없다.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아, 결국 썼네, 닥터스피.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잠시만, 잠시만.
오, 심상치 않은데?
아, 씨. 아, 피 너무 많이 깎였다. 아. 아나히타. 아, 이거 어떻게 피하지? 일단, 오! 일단 빠르게 레비아탄을 녹이고. 아, 이거 생각보다 딜이 너무 세가지고. 오케이, 피해주고. 와, 야, 예측 봐라. 피 깎이는 거 보이세요?
간다!
와! 안 돼! 아, 나. 일단 닥터스 B를 아끼는 게 진짜 중요하다. 이런 데서. 그냥 곱게 죽으면 안 되나? 어, 그렇지. 아, 갓했다. 하하하하하하.